잠깐만요. 조합. 조합은 뽑기야, 뽑기. 그러니까 가장 간단한 걸로 A, B, C 세 명에서 두 명을 뽑는 거야. 뽑는 건데 그 두 명이 직책이 같아. 회장 한 명, 부회장 한 명 이렇게 두 명을 뽑는 게 아니고 그냥 두 명의 대표를 뽑는 거야. 가지수가 뭘까? 그냥 뽑아봐 일단.
A, B, C,
두 명 뽑자고.
I,
아, 이 C가 따, 따 떨어진 거야?
C, B, A, C,
더 있어? 없어, 끝이야 이게. 아, 이렇게 두 명, 이렇게 두 명, 이렇게 두, 이렇게 두 명 끝이지 뭐. 세 가지밖에 없다고. 세 가지. 응? 얘가 회장, 부회장 하면은 만약에 B하고 A, B하고 이게 회장, 부회장이고 부회, 회장이고 부회장이면 다른 경우인데 그게, 그게 아니라고. 대표 두 명 뽑기야. 중학교 이 학년 때 했던 대표 뽑기 그런 게 있었거든. 그거랑 똑같은 거야. 응? 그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. 응? 네 명 중에서 뽑아볼까? A, B, C, D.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으면 돼. 다 해봐. 몇 가지일까?
A, B, B, C, C, D,
이렇게 뽑으면 좀 헷갈리는데.
D, A, A,
D, A? 뭐 헷갈리는데 이렇게 뽑으면?
D, B, D, B,
D, 응? D, B?
A, C,
A, C, A, C? 다 뽑았네. 이렇게 보면 헷갈려. 이렇게 A, B, A, C, A, D, B, C, B, D, C, D 이렇게 보이지 덜 헷갈려. 어쨌든 다 맞, 요, 여섯 가지야, 여섯 가지. 응? 여섯 가지라고. 또 해볼까? A, B, C, D, E. 이건 다 쓰지 말고 세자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세 문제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가지. 여기 열 가지 나오고. 응? 여섯 가지 나왔었고, 요거는 세 가지 나왔었지. 근데 이게 다 방법이 있다고. 그냥 줄 세운다고 생각을 해봐. 줄 세운다, 두 명을 줄 세운다라고 하면 삼 곱하기 이지. 근데 에이비나 비에이나 똑같은 경우에 있으니까 일은 나눠준다고 생각하면 돼. 야, 그래서 삼이고요. 자, 네 명이지. 네 명 줄 세운다. 그럼 사 곱하기 삼이지. 두 명 줄 세우는 거니까. 근데 에이비나 비씨는 똑같으니까 일은 나눠주면 돼. 그럼 이 곱하기 삼이니까 여섯 가지 나오고요. 응? 줄 세운다라고 생각하면 오 곱하기 사지. 근데 에이비나 비는 똑같으니까 일은 나눠준다라고 생각하면은 열 가지 나오고요. 그렇게 하면 된다고. 딴 생각하지 마. 딴 생각했지? 아니, 뭐 바로 앞에서 또 딴 생각을 해. <laughs> 두 명을, 두 명의 대표를 뽑는 건 이렇게 이로 나눠주면 돼. 근데 문제는 이제 세 명을 뽑으면 얘가 또 달라진다. A, B, C, D. 그래서 세 명의 대표를 뽑으면 돼. 진짜 뽑아봐. 몇 가지일까? 뽑아 빨리.
A, B, C, B, C, D, C, D, A,
또 C, D, A.
A,
또 순, 뭘, 뭘 기준으로 또 뽑는 거야? 갑자기 또 이거는 D를 빼놨고, 이거는 갑자기 A를 빼놨고, 이거는 B를 빼놨네? 이제 C를 빼놓으면 돼. 그럼 A, B, D 이거잖아, 그치?
A, B, D.
역시 기준을 잡아서 해. 맨 처음에 A, B, C에서 D를 안 썼네? 그럼 C를 안 쓰고 B를 안 쓰고 A를 안 쓰고 이런 식으로 하든가. 기준이 뭐야?
그냥 했어요.
그냥 막 하는 거야? 그럼 안 헷갈려?
헷갈려요.
헷갈리지. 그러니까 뭐 기준을 잡아. 이렇게 네 가지밖에 없다고. 응. 근데 대표 뽑기가 아니고 줄, 내, 내 뭐, 대표 뽑기가 아니고 줄, 줄 세우기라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잖아. 세 명을 줄 세우는 거니까. 근데 이 세 명 줄 세우는 경우는 A, B, C를 줄 세우는 경우가 여섯 가지가 있어. 육으로 나눠주면 돼. A, B, C를 줄 세우는 방법이 여섯 가지니까 여섯 가지가 한 가지가 돼. 그래서 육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거든. 그래서 네 가지 이런 식으로 구해주는 거야. 근데 이게 조합의 개념이야. 알았어? 이건 줄 세우기지? 그걸 나눠주는 거지. 그래서 이제, 이제 해볼 거야. 다섯 명이 있어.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이 대표를 뽑으면 돼. 두 개를 뽑으면 돼. 그럼 오 곱하기 사를 이로 나눠주면 되는 거고. 감 잡았어? 근데 오 곱하기 사는 오 피지. 두 명을 뽑으면 돼. 이 팩으로 나눠줘야지. 응? 이게 뽑기의 개념이라고. 그럼 N명 중에서, N명 중에서 R명을 뽑으면 돼. 이걸 엔씨알로 표현해. combination의 C야. 그럼 이거는 엔피알로 줄 세우기를 계산한 다음에 알팩으로 나눠주면 된다고. 뽑히니까 그만큼의 동수가 있거든. 동일한 경우의 수로 나눠준다는 얘기야. 응? 무슨 얘기겠지? 오 씨 삼 물미 다섯, 다섯 명 있는데 세 개 뽑는다. 서로 다른 다섯 개에서 세 개 뽑기. 오 피 삼으로 계산한 다음에 뭘로 나눠준다? 삼 팩으로 나눠준다. 이해가 가? 뭐 이런 개념이거든. 알겠어? 이거 안 내려가. 응. 칠 씨, 일곱 명 중에서 세 명을 뽑는 방법 칠 씨 삼이라고 쓰고 계산은 칠, 피 삼, 줄 세워 세 명을 그 다음은 삼 팩으로 나눠주면 된다. 이거, 이거를 간단히 이렇게 쓰기로 한 거야. 귀찮아서. 그러니까 이 계산을 이렇게 해야 돼. 이게 조합이야, 조합. 오케이? 근데 봐봐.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게 있어. 네 명 중에서 한 명을 뽑는 방법과 네 명 중에서 몇 명을 뽑는 방법은 같을 수밖에 없어.
한 명은 아니고. 한 명을 뽑는 방법이나 한 명을 뽑아서 갖다 버리는 방법이나 세 명을 남기는 방법이나 똑같다니까. 그래서 사 씨라고 사 씨 삼은 어때야 돼? 같아야 되지. 이해가 가? 아니, 네가 네가 남자 A, B, C, D 네 명 있어. 어? 이 중에서 세 명을 뽑아야 돼, 남자 세 명을. 응? 근데 남자 세 명을 이렇게 뽑는 경우나 싫은 D를 갖다 버리는 경우나 같다는 거지. 이해가 가? 어차피 네 가지잖아. 네 명이니까 한 명을 뽑는 방법이 네 가지고 세 명을 뽑는 방법도 네 가지고. 사 씨라고 사 씨 삼은 어떻게 된다? 같아야 된다는 거지. 아, 계산하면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야. 어려워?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는 방법하고 다섯 명 중에서 몇 명을 뽑는 방법이 같을까?
세 명.
그렇지. 결론. 얘랑 얘랑 더한 게 앞에 n의 n자리에 있는 놈하고 같으면 되는 거야. 이해가 가? 십 씨 삼하고 십 씨 몇은?
칠.
칠은 같아야 돼. 중요해. 그래서 중요하다고. 까먹지 마. 그럼 잘 봐. 이런 게 중요해. M, C, M 마이너스 이하고 M, C 몇이 같아야 돼?
M, E.
음, 지금은 이게 나와. 지금 이걸 물어봤으니까. 나중에 이 계산을 해야 돼. 그럼 이 생각을 못 해. 이 계산은 이걸로 바꿔서 계산하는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어? 까먹지 말라고. 갑자기 N, C, N 마이너스 이 이런 게 나와. 그럼 애들이 아씨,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? N 마이너스 이 팩분의 N, P, N 마이너스 이 써놓고 고민하고 있어. 이거는 그냥 N C 이랑 어떤 거야? 같은 거야. 엔씨로 바꿔서 계산하면 돼. 그냥 이 팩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로 계산하면 된다고. 나중에 뭐 다시 얘기하겠지 뭐. 어쨌든 그렇다고. 일단 멈추, 멈추면 안 되겠구나. 그래서 결론. 결론. 엔씨알이 도대체 뭘 의미하냐? 엔씨알은 결국 알팩분의, 알팩분의 엔피알을 의미한다. 됐어? 근데 우리가 엔피알이 뭐냐고, 엔피알이. 엔피알이 N에서부터 R개를 곱하는 거잖아. 응? 숫자로 설명해야겠다, 숫자로. 오씨이는 이 팩분의 오 곱하기 오피이니까 오 곱하기 사잖아. 그지? 오피로 쓰자. 이거잖아. 근데 어떤 애가 아무 생각 없이 오피를 안 쓰고 오피를 썼대.
그럼 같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일단 사, 뒤에 이건 오 곱하기 사니까 삼 팩이 없어져야 되잖아. 그럼 삼 팩 없애면 돼, 이렇게. 그럼 똑같이 이렇게 하면. 기억나? 뭐가 기억해야 되냐면 엔피알이, 엔피알이 엔 마이너스 알 팩분의 엔팩이었던 게 기억이 나야 돼. 그래야지 이게, 이게 자연스러워. 선생님 얘는 외우라 그랬는데 이렇게 안 내려와 얘는. 이거 외워야 돼. 그러면은 엔씨알은 알팩분의 엔피알이니까 알팩분의 이 엔피알을 얘로 바꿨으면은 엔 마이너스 알팩분의 엔팩이 되는 것이 된 거야? 그래서 얘는 뭐랑도 같은 거야? 알팩 곱하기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 분의 엔팩이랑도 같은 거야. 알았어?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시면 돼. 자, 그런데 또 좀 정의되는 게 있어. 엔씨영. N개 중에서 영 개를 뽑는 거야. 말이 돼, 안 돼? 아무것도 안 뽑는 거잖아. 근데 일로 정의해. 알았어? 엔씨엔은 이건 말 돼. N명 중에서 N명을 뽑으면 돼. 한 가지밖에 없지. 다 뽑는 거. 어? 그리고 엔씨일은 당연히 뭐겠어? N명 중에서 한 명 뽑는 방법에서는 N명이니까 N가지겠지. 응? 이런 거 알면 되고, 그 다음 좀 전에 엔씨알하고 엔씨 얘랑 얘랑 더해서 N이 되면 되니까 N 빼기 R 있으면 되는 거지. 응? 좀 전에 설명한 거야. 이건 중요하다고 했어. 어? 그리고 엔씨알, 엔씨알이 엔 마이너스 일 씨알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씨알 마이너스 일이 돼. 왜 그런지는 나중에 설명할 거야. 그건 다음에 할 거야. 이것도 중요한데. 오케이? 어쨌든 조합을 좀 배웠으니까 문제를 일단 계산 문제 유형을 일단 끊자. 너무 길다.